안녕하세요. 신영샘입니다. 신영샘의 동화나라 생각여행 86번째 시간입니다. 네, 오늘은 그림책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유설아 작가님이 그리고 쓰신 바로 슈퍼거북이라는 책입니다. 네. 이 슈퍼거북하고 또 슈퍼토끼라는 그림책도 있어요. 네, 그것도 같이 읽어보시면 아주 재미있을 거예요. 이 슈퍼거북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, 그 이야기의 뒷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딱 안에 하나를 펼쳐보면 원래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가 나와요. 토끼가 거북이한테 느림보라고 놀리면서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하죠. 그래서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토끼가 쌩하니 가다가 아무리 봐도 거북이가 안 와서 낮잠을 자요. 그 틈에 거북이는 열심히 열심히 기어가서 토끼를 이기는 이야기, 우리가 알고 있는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는 여기까지죠. 그래서 거북이는요, 이렇게 트로피를 들고 기분 좋게 갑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다들 이 거북이 꾸물이를 축하해줬어요. 꾸물이는 한순간에 스타가 됐죠. 슈퍼 거북이라고 불렀어요. 그래서 모두들 꾸물이를 따라했어요. 기린도 막 등껍질을 붙이고 말이에요. 그런데 하루는 이 꾸물이는 사실은 원래는 느리잖아요. 그래서 느리느리 찾길을 건너고 있는데 동물들이 수군대는 거예요. 저 슈퍼거북 맞아? 무슨 슈퍼거북이 저렇게 느려? 그래서 꾸물이는요, 동물들을 실망시켜주고 싶지 않아서 결심을 합니다. 진짜 슈퍼거북이 되기로요. 머리에 띠도 딱 매고, 아까 표지에 보셨죠? 빠르게 살자! 그렇게 써붙이고 도서관에 갔어요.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방법이 나온 책이란 책은 다 놓고 공부를 해서 열심히 훈련을 했어요. 막 샤워기 물을 세게 틀어놓고 거기서 달리기도 하고요. 달리면서 먹고 달리면서 책 보고 계속 계속 달렸죠. 책에서 나온 방법은 다 해봤어요. 그랬더니 조금 빨라진 것 같았어요. 훈련은 하루도 쉬지 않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.
그래서 결국 꾸물이는 얼마나 빨라졌는지 말이에요. 꾸물이가 쌩 지나갈 때 아무도 보지 못할 정도가 되었어요. 하지만 꾸물이는 너무나 지쳤죠. 그리고 좀 느긋해지고 싶었어요. 쉬고 싶었어요. 여유있게 꽃도 가꾸고 책도 보고 그러면서 말이에요. 거울을 보니까 아이고, 한 1000년은 늙어 보였어요. 그런데 그때 토끼가 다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. 달리기 시합을 다시 하자는 거죠. 자기가 생각해도 너무 억울한 거예요. 아, 이 꾸물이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았지만 피할 수 없잖아요. 슈퍼거북인데. 그래서 둘은 다시 달리기 시합을 합니다. 아, 이번에는 토끼가 이길까요? 아니면 거북이가 이길까요? 여러분, 어떻게 될까요? 상상해 보세요. 그리고 그림책으로 꼭 보세요. 그림책은 그림하고 같이 봐야 이야기 이해가 훨씬 더 쉽습니다. 그래야 되는 책이니까 이 책 슈퍼거북 그림책으로 꼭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. 네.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자기가 별로 내키지 않는데도 하고 있는 일이 없으신가요? 저는 가끔 있어요. 그럴 때면 참 많이 힘들어요. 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실망시키기 싫어서 열심히 하죠. 자, 오늘 생각 나누기 시간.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또 다른 사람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라도 조금은 포기하고 열심히 살아야 한다. 다른 사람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마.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 내가 원하는 대로, 내가 좋아하는 일을 내가 스스로 정해서 하겠어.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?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둘은 선택할 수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이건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. 꼭 누르셔야 합니다. 클릭 클릭. 감사합니다.